안녕하세요, 정피디입니다. 오늘은 BMW 재고리스트 보면서 프로모션 할인 안내드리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재고리스트는 BMW A 딜러사의 재고리스트입니다. 요즘은 딜러사의 재고를 공개하는 걸 제한하는 곳이 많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니셜로 말씀드릴 수밖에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어차피 모든 딜러사의 재고 정보 및 프로모션 정보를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문의 주시면 찾으시는 차량으로 빠른 출고 가능한 재고 및 할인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시고 재고 리스트는 실시간으로 변동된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수입차는 브랜드마다 딜러사가 여러 군데 있습니다. 그 딜러사마다 프로모션이나 재고, 구매 혜택이 다릅니다. 할인 금액이 다른 것은 물론이고 warranty 연장이나 보험료 지원, 평생 엔진오일 쿠폰 같은 구매 시 추가적인 혜택까지도 완전히 다릅니다. 그리고 이 딜러사마다 주력으로 판매하려고 하는 차종이 매달 다르기 때문에 이 차종으로 했을 땐 이번 달에는 어느 딜러사가 가장 저렴하다, 이런 게 다 다르거든요. 고객님께서 모든 딜러사의 견적을 받으신 게 아니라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저희는 모든 딜러사의 조건과 재고 확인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신 화면은 저희가 전산으로 확인해 볼 수 있는 딜러사별 재고 리스트입니다. 저희는 이렇게 각 딜러사별로 재고 확인이 가능합니다. 재고 리스트는 실시간으로 변동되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리기보다는 문의를 주시면 실시간으로 확인해서 안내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입차는 캐피탈을 이용할 때도 어느 캐피탈로 진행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수입차 캐피탈은 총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자사 캐피탈, 제휴 캐피탈, 타사 캐피탈입니다. 재미있는 건 어느 캐피탈을 이용하는지에 따라서도 할인 금액이나 구매 혜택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인터넷상에서 높은 할인으로 유도하는 것 중에 비싼 금리 캐피탈로 유도하는 경우도 많으니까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캐피탈을 이용하시게 된다면 차량을 어디서 구매한지를 떠나서 반드시 에이전시 같은 업체에 문의하셔서 저렴한 금리로 이용 가능한 캐피탈이 어딘지 상담받아 보시기 바랍니다. 무이자나 저금리 상품이 따로 있는데 그걸 안내 못 받으시고 그냥 딜러가 진행하기 편한 캐피탈로 진행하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문의 주시면 캐피탈별 비교 견적까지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